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영상 제작했던 디씨 더블 사이즈 전기매트, 이 영상이 조금 그래도 인기가 좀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 탄으로 준비한 이번 영상인데 AC 더블 사이즈 전기매트 네 종을 갖고 왔습니다. 이 제품들도 저희가 사실은 디씨 전기 매트를 구매하면서 좀 잘못 구매해가지고 아, 이 제품이 에이씨였네 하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기존에 저희가 리뷰를 했었던 제품도 있습니다. 이 네 제품들 모두 지금 현재 포털 사이트에서 굉장히 좀 인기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네 제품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저희가 갖고 온 제품을 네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포근이라는 제품이 있고, 그리고 글램피크, 이 제품도 네이버에서 굉장히 판매량이 높습니다. 이 제품은 더안이엠에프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쿠팡에서 조금 인기가 있는 제품이고요. 보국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브랜드에서 조금 중견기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네임드 중에서는 좀 저렴한 금액으로 살 수 있는 매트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하는 실험 조건 역시 저번 디씨랑 최대한 비슷하게 하려고 하고 있고, 보통 이십칠 도에서 이십팔 도 정도 했을 때 그 단수를 기준으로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저번 같은 경우에는 전체 그 단수에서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만 설정했지만 AC 전기 매트가 항상 꼭 그렇게 나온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일단 온도를 봐가면서 저희가 체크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 전체 구 단 중에서 뭐 삼 단이 될 수도 있고 오 단이 될 수도 있고, 하지만 그 온도 지점, 우리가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거라는 그 온도 지점에서 멈춘 다음에 그 지점으로 테스트하고 그 기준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계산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리뷰할 제품은 포근이 제품입니다. 네이버에서 구매량이 굉장히 많은 제품인데 저희가 언뜻 봐도 리뷰가 오백육십 개, 구매는 뭐 그것보다 더 많았던 것 같고요. 일단 사이즈는 저희가 더블 사이즈로 주문했고 스탠다드 모델로 주문했습니다. 금액도 무려 이십삼만 구천 원으로 굉장히 비싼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이게 사실은 이전에 디씨 전기 매트 이 인용 더블 매트를 할 때 그때 구매를 했는데 디씨라고 써 있었는데 이게 나오는 전기가 디씨 형태로 나온다였지, 보니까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리뷰를 하지 못하고 지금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기존에 더블 매트다 하더라도 접는 형태가 이렇게 길쭉하게 접진 않는데 굉장히 길쭉하게 좀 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조금 이동의 어떤 편의성은 조금 떨어질 수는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접었다는 거는 제품이 굉장히 두꺼운 제품이라는 건데, 실제로 만졌을 때 아, 이 두께감이 좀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두껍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만나본 매트 중에서는 제일 두꺼운 수준의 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좀 펼쳐보면은 이게 제가 정확한 사이즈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백오십에 이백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큰 제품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더블 사이즈라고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 세 명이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조금 더블 사이즈지만 거의 뭐 킹 사이즈처럼 쓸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의 단점을 조금 얘기를 하자면은 뭔가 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결합하고 이런 게 조금 귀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조금 이 선이 길어지는, 선만 해도 거의 이게 붙어있다 보니까 이 미터 거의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조금 단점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조절기가 양쪽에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좌우에 있는 계신 분들이 진짜 원하는 온도 설정해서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구 단 중에 삼 단으로 해가지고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열두 시간. 지금 시각은 다섯 시 사십이 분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사십삼 분 정도 되었습니다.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 저희가 사실 지금으로부터 한 육 분 전쯤에 와가지고 체크를 하다가 아까 처음에 저희가 단수를 전체 구 단 중에서 삼 단 했었는데 너무 온도가 좀 안 나온다 싶어서 사 단으로 올렸습니다. 구 단 중에 사 단이니까 기존의 디씨 매트에서 적용했던 어떤 기준하고는 좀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올렸는데 어, 생각보다 열기가 따뜻한 감은 있는데 조금 약한 느낌입니다. 일단 온도를 좀 재보면은 전반적으로 이십오 도 정도 찍힙니다. 여러 군데를 찍어봐도 조금 이십칠 도, 기존에 저희가 디씨 매트 했을 때도 이십칠 도까지 올라간 데 지점이 있었는데 여기는 아쉽게도 그런 지점이 보이진 않습니다. 물론 이 제품이 그렇다고 해서 뭐 성능이 떨어진다라기보다는 보시면은 좀 약간 AC 전기 매트에서 이런 방식으로 구동되는 게 좀 드문 편이긴 한데 어, 정속형이 아니고 보시면은 전기가 올라갔다 떨어져서 구동이 되는 펄스형 방식으로 구동이 됩니다. 백칠십 와트까지 맥시멈 올라갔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영 와트로 떨어지는 방식으로 구동을 해가지고 효율성은 확실히 좋은 편일 수 있으나 구 단 중에서 사 단까지 틀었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온도가 좀 올라가지 않은 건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실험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생각하고 있는데 어, 기준을 좀 맞춰줘야 될지 아니면은 좀 고민을 하고 있긴 한데, 아마 제 생각에 구 단 중에 뭐 육 단, 칠 단을 올리면은 당연히 이 백칠십 와트로 유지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온열이 조금 더 향상이 될 거라고 기대는 합니다. 일단 열두 시간 구동하는 전제하에 조금 더 단수 올려가지고 테스트 하겠습니다. 이거에 비해서는 조금 제가 봤을 때 실제 사용자분들이 이것보다 조금 높은 온도에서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사 단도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오 단으로 일단 구동을 열두 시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근이 매트가 저희가 삼 단에서 오 단으로 올렸고 이게 사 단으로 해서 오 단으로 살짜다가 지금 오 단으로 한 상황인데 일단 지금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 지난 상황이고 온도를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생각보다 안쪽 온도가 높습니다. 이십구 점 구 도 이렇게 나오는데 저희가 기준 삼았던 거는 보통 이십칠 도에서 팔 도이기 때문에 아, 오 단으로 쓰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온도가 올라간다. 대신에 지금 전력을 대충 계산해 보니까 시간당 한 칠 퍼센트 정도를 먹는 것 같아요. 칠 퍼센트면은 시간당 백사십 와트에서 백오십 와트를 먹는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물론 그 기준으로 실험을 계속 할 수 있지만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생각보다 조금 온도가 높기 때문에 다시 사 단으로 낮춰가지고 나머지 테스트 진행하겠습니다. 물론 저희가 계산할 때는 나중에는 사 단을 기준으로 아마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여태까지 오 단으로 했을 때는 약 백사십에서 백오십 와트 시간당 먹었다. 그리고 삼 단으로 했을 때는 백 와트 조금 넘게 먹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사 단이면 아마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 먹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사 단으로 전체적으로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근이 매트 이 인용 제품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일단 저희가 삼 단을 했다가 좀 너무 파워가 약한 것 같아가지고 오 단으로 해서 좀 열기가 좀 있는 그런 상태로 테스트 했었고, 또 오 단은 조금 과한 것 같아서 사 단으로 테스트를 했는데 사 단 같은 경우에 시간당 육 퍼센트 정도 사용했습니다. 사 단이 좀 오 단을 썼을 때보다는 따뜻함이 좀 만족스럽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래도 오 단은 조금 기존보다는 좀 많이 뜨거운 편이라서 사 단으로 했을 때 좀 가정해서 얘기를 드리자면은 사 단으로 했을 경우에 시간당 육 퍼센트, 즉 열여섯 시간 정도에서 열일곱 시간 정도 이천 와트를 사용했을 때 쓸 수 있다. 천이백 와트 썼을 경우에는 열 시간에서 열한 시간 정도 쓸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피 팔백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피 팔백을 돌리기에는 조금 용량이 좀 큰 제품인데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사이, 이피 삼천육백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스물여덟 시간에서 스물아홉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포근이 제품이 좀 특징이 매트가 굉장히 두툼합니다. 그래서 이 두께감에서 느껴지는 어떻게 보면 좀 찬기를 막아주는 거는 확실히 효과가 있다고는 예상되지만, 어떻게 보면 오 단까지 틀면은 시간당 백사십 와트 정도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 사용량이 꽤 높고, 어, 그렇다고 사 단으로 쓰기에는 조금 열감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 애매한 그런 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사 단으로 쓰되 조금 두꺼운 침낭이나 이런 거 쓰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 테스트할 담요는 보국전자의 에어셀 더블 전기 매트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미 저희가 리뷰한 영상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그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요 옆에 띄워놓겠습니다. 어쨌든 그 영상 좀 참고를 해주시되 오늘 테스트는 조금 공평한 조건으로 또 해야 되니까 그때 기억을 좀 잃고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사실 좀 기간이 지나서 이미 잃어버렸는데, 근데 약간 기억이 나는 거는 에어셀 전기 매트가 굉장히 가격 대비 효율은 좋았습니다. 금액대가 육만 원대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도 제가 어제 찾아보니까 육만 원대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격 대비 성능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앞서 실험을 했던 포근이 매트보다는 두께감이 확실히 적습니다. 그때 그 포근이 매트 같은 경우에는 두께감이 약간 카페트 같은 느낌이라 치면은 이건 정말 집에서 침대 위에다 약간 얇게 까는 패드 같은 느낌의 두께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일반적인 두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사이즈는 백삼십오에 백팔십 사이즈로 더블 매트의 그냥 표준적인 사이즈 백사십에서 백팔십 정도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 보국전자 washable 이 인용 전기요 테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시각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 한 십팔 분 정도이고, 저희가 좀 테스트를 해보다가 어 이제 좀 대충의 이제 몇 단으로 맞추면 좋을지 해, 알게 되었는데, 일단 저희가 이번 실험 같은 경우에는 전체가 취침 저온부터 해가지고 육 단 그리고 고온까지가 있습니다. 즉 따지고 보면 아홉 개의 단수가 있는 건데, 이 중에서 일단 삼 단 정도로 테스트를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삼 단 들어왔고, 보국 전기요의 특징 중에 하나는 처음에는 꽤 높은 와트를 먹습니다. 대충 벌써 백구십 와트 이상 먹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와트 수가 좀 떨어집니다. 때문에 좀 적절하게 전기를 먹는 편이라고 볼 수 있고, 일단 저희 몇 시간 정도 시간을 두고 어, 어느 정도 소비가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테스트 중간을 찍고 있는데, 일단 저희가 첫 번째로 제가 전체 구 단 중에서 오 단 정도에 해당되는 삼 단을 틀었습니다. 저 이 단을 했었었는데 좀 실수로 그랬는데, 어쨌든 삼 단을 틀어가지고 저희가 너무 따뜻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이 단으로 낮췄고, 보시면은 취침 저온 일 단, 이 단, 여기에 이 단에 맞췄습니다. 근데 이 단을 해서 이제 두 시간 정도 더 테스트를 했는데 온도가 삼십육 도까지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우리 기준에서 저희가 한 이십팔 도에서 이십구 도 정도 나오는 지점을 원했었는데 좀 너무 온도가 높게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일 단으로 낮춰서 다시 테스트를 해야 될 것 같고, 일 단 했을 때 시간당 소비 전력과 그리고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정도 소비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가 중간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전체 아홉 개 단수 중에서 네 번째 해당되는 이 단을 틀었을 때 당 육에서 칠 퍼센트 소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즉 계산을 하면은 음, 열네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 쓸 수 있다는 거죠. 천 와트를 따지면은 시간당 백십에서 백이십 와트 정도는 소비가 되는 것으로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조금 의아한 점은 저희한테 표기되는 전력보다 실제로 쓰는 전력이 좀 더 많은 걸로 보국전자 보입니다. 여기서 부하로는 지금 한 칠십에서 팔십까지 나오는 걸로 아까 찍혔었는데 다시 꼽는 바람에 백팔십 와트까지 올라가긴 했지만, 어쨌든 저희한테 표기되는 게 한 칠십, 팔십 이렇게만 보이는데 실제로는 음 저희가 이 에이씨 인버터의 효율을 감안하더라도 조금 더 소비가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이 더 올라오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 지점은 계속 테스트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보국전자의 지금 이 제품의 온기가 좀 확실하게 올라오고 있고, 너무 지금 높다 보니까 일 단으로 하는 모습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어, 실제 내부 온도가 삼십사 도 정도가 나옵니다. 저희가 일부러 아까 거 테스트하고 이렇게 열기를 좀 뺐다가 다시 했는데도 불구하고 열기가 좀 상당히 유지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실제 지금 일 단으로 틀었을 때는 전력이 사십 와트 정도 먹고 있습니다. 사십에서 한 오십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실제로 저희가 한 시간 정도 구동했을 때 한 칠 퍼센트 정도 소비가 됐습니다. 지금 한 시간 십 분이라서 조금 팔 퍼센트가 되긴 했는데 아마 칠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사이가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고, 어, 처음에 사실 저희가 이 코드를 뽑았다가 다시 껴가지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 동작되는 데 있어가지고 백팔십, 백칠십 와트로 좀 유지됐던 기간이 좀 길었습니다. 한 이십 분 이상은 그렇게 됐던 것 같고, 지금 이 사십 와트로 내려온 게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 가지고 아마 전력은 생각보다 좀 많이 먹었던 것 같고, 조금 더 지속적으로 저희가 열두 시간 테스트를 통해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국전자 더블 매트 어, 제가 테스트를 거의 완료를 했는데, 음, 보국전자는 조금 의아했던 지점이 많아가지고 조금 테스트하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실질적으로 열두 시간 정도 돌렸을 때 약 삼십이 퍼센트 정도 남았고, 저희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표기되는 게 약 사십 와트 정도 내외로 이렇게 좀 출력이 나가는 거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이 출력이 그것보다 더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좀 의아해가지고 계속 테스트하고 있는데, 음, 제품을 저희가 파워 뱅크 바꿔보기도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보국전자 제품이 실제로는 조금 더 소비 전력이 여기 보이는 것보다 높다라고 조금 판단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제품들을 테스트하면서 이 온기가 좀 많이 나는 제품이 보국전자가 어, 단수도 굉장히 낮췄는데도 불구하고 온기가 많이 나는 거 보면은 여기 써있는 그런 어떤 전기 소모량보다 더 많은 전기를 사-, 사용하는 것 같고, 실제로 이론적으로도 전기를 많이 써야지 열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열두 시간을 돌렸는데도 온도가 삼십사 점 팔 도가 나옵니다. 심지어 지금 단수는 전체 구 단 중에서 저온 바로 위에 있는 일 단, 그러니까 전체 단수에서 굉장히 낮은 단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온도가 나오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당연히 전력을 많이 쓰는 게 맞지만, 근데 이상하게 표기되는 거는 적게 나온다. 그리고 저희가 실제로 이 옆쪽으로 보시면은 소비 전력을 이렇게 표기하는 걸 지금 꽂아가지고 테스트하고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소비 전력보다는 더 한 삼십 와트에서 이십오 와트 정도 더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저희가 시간당 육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는 사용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실제로 따지고 보면 백 와트 정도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생각보다 높은 전력을 사용한다. 이게 또한 지금 사십 와트 정도 돼 있지만 처음에 이백 와트로도 구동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중간에 평균값으로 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이천 와트 제품을 보국전자 이인용 전기매트 돌렸을 경우에는 약 열일곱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 이런 계산이 나오고, 천이백 와트 같은 경우에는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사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피 팔백 같은 경우에는 약 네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피 삼천육백 같은 경우에는 서른 시간 정도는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 세 번째로 리뷰를 할 제품은 더안EMF 탄소 매트입니다. 더안EMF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에 리뷰를 했고, 그때 그 전기 매트도 저희가 갖고는 있지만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에 또 새로운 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그 제품을 선택했고, 저렴한 가격에 쿠팡에서 아마 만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기 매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뭐 엄청 두툼한 소재는 아닌 것 같고, 그 앞서 리뷰를 했던 보국전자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일단 색상을 그레이 색상으로 했는데, 색상은 아마 선택이 좀 가능하고, 이 제품은 일단 기본적으로 백사십에 백팔십 센티미터, 그리고 소비 전력은 백오십 와트라고 공식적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백오십 와트라는 거는 보통은 제일 높을 때를 기준으로 보통 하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이것보다는 조금 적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 제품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저희가 세팅을 완료를 했고요. 전체 구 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고온까지 포함, 저온까지 포함해서 구 단 중에는 삼 단에 해당되는 이 단에 놓고 테스트 하려고 합니다. 이 앞서 그 보국전자가 조금 전기를 많이 사용하기도 했고, 그리고 어, 열이 상, 생각보다 높았기 때문에 보통 같았으면은 저희가 삼 단으로 테스트 했었을 텐데, 여기 봐-, 봤을 때 기준 삼 단으로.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이 단을 놓고 저희가 테스트 해보고 온도를 측정해 가지고 만약에 좀 모자라다 싶으면은 삼 단을 올려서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보시면은 약 팔십 와트 정도 소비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한 시간 정도 더안EMF 더블 매트에 테스트를 했는데 일단 시간당 칠십삼 와트 정도 소비되는 거는 고정적으로 계속해서 이만큼 나가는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보통 파워 뱅크를 사용할 때 뭐 예를 들면 펄스형 방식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지금 동일하게 전력이 나가는 정속형 방식이 있는데, 또 소개드렸던 보국전자는 조금 의아한 점이 있었는데 겉으로 보이는 건 사십 몇 와트, 오십 와트 이렇게 나가지만 실제 측정했을 때는 그것보다 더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 이게 뭔가 좀 더 전기 많이 나간다는 느낌이 있었지만 이 제품은 지금 실제로 소비되는 전력도 그렇고 표기되는 전력까지 동일하게 비슷하게 나오는 걸 보입니다. 칠십에서 한 팔십 와트 사이로 되고요. 시간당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사용이 되는 걸로 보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온도일 것 같은데 지금 내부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 그리고 이십구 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쪽 지점이 조금 온도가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십구 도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추구했던 딱 온도 이십팔 도에서 이십칠 도 사이가 나오는 그 단수 측정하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이시는 기준인 전체 고온까지 포함해서 구 단 중에서 삼 단 정도에 해당되는 이 단에 맞췄을 때 지금 그 정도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저희가 보통은 열두 시간을 진행합니다. 근데 열두 시간 진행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통 이제 펄스형 구동 방식 같은 경우엔 어쨌든 높이 올라갔다가 전력이 내려갔다 요렇게 요렇게 작동이 되기 때문에 그 평균값을 좀 구하기 위해서 열두 시간을 좀 기준을 하는데, 이 제품 저희가 한 여섯 시간 정도 테스트했는데 계속해서 요 칠십삼 와트 정도 나오나요? 네, 이십, 칠십삼 와트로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 실험은 더 길게 해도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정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최종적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시간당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표기되는 걸로 한 칠십삼 와트 정도 나오지만 인버터 효율을 고려하면은 시간당 한 백 와트 정도 소모되는 걸로 보이고 어쨌든 한 시간에 오 퍼센트 정도 사용이 된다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시간에 오 퍼센트 정도면 결국에는 스무 시간 정도 더블 매트, 물론 단수는 현재 이 단, 전체 구 단 중에서는 삼 단에 해당되는 이 단을 사용하고 있고, 그렇게 했을 때 이천 와트로 쓰면은 스무 시간, 천이백 와트로 쓰게 되면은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정도, 이피 팔백 같은 경우에는 다섯 시간, 그리고 이피 삼천육백 같은 경우에는 서른여섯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단수를 낮추거나 높이면은 더 이 편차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최종적으로 이 단으로 했을 때도 전기 매트가, 음, 준수하게 온도가 나옵니다. 이십칠 도에서 뭐 이십구 도까지 나오는 지점도 있고요. 그래서 골고루 이십칠에서 한 이십구 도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거로 저희가 딱 여태까지 생각했던 딱 기준에 맞게 작동이 되고, 전기도 에이씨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으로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스트할 제품은 글램피크 제품입니다. 사실 글램피크라는 브랜드는 저희가 뭐 어디 페어나 아니면은 인터넷으로 유튜브에서 좀 봤던 브랜드인데, 사실 저도 꽤 궁금하게 했던 브랜드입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리뷰를 꽤 하면서도 글램피크 브랜드의 제품을 리뷰를 한 적이 없었고, 실제로 이 제품이 네이버에서 굉장히 많이 그리고 잘 팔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꼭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싶었고, 일단 더블 사이즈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 제품의 스펙은 꺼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램피크 제품 같은 경우에 탄소 온열 매트로서 가격이 조금은 있습니다. 매트 가격이 이십삼만 원인데 이 글램피크 가격은 십칠만 원 정도의 금액입니다. 이 탄소 매트가 비싼 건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쪽 계열이 좀 비싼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백사십에 백팔십 사이즈, 그리고 소비 전력은 백육십 와트로 나와 있습니다. 열선 온도는 영 도에서 구십오 도라고 하는데 물론 저희는 그 정도까지는 올리지 않을 거기 때문에 나머지 특이사항은 없을 것 같고, 제품 구성이 간단하기 때문에 그냥 꽂아가지고 단수 조절해서 테스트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가 구 단이 있습니다. 근데 L, low가 있기 때문에 전체를 십 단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십 단 중에서 사 단 정도에 해당되는 삼 단에 틀어가지고 테스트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테스트를 두 시간 한 십 분 정도 했습니다. 저희가 처음 시작했을 때 바로 구십구 퍼센트가 돼가지고 실제로 따지면 십삼 퍼센트 정도가 소비가 됐고, 딱 십 분당 일 퍼센트씩 들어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시간이라고 했을 때는 약 육 퍼센트 정도 소비가 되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아무래도 처음에가 온도가 좀 올라가는데 그 전력을 좀 더 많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실제로 열두 시간 동작했을 때 어느 정도 전력 소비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온도를 봤을 때 삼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좀 높은 온도로 파-, 파악이 되고, 그만큼 조금 전력을 많이 쓰는 걸로 파악이 되는데, 일단은 삼 단은 조금 과한 것 같아서 이 단 정도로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그러니까 십 단 정도가 있다고 보면은 그 중에 삼 단 정도에 해당되는 이 단에 틀어가지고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글램피크 테스트를 지금 중간에 다시 하고 있는데, 아까 저희가 사 단 정도에 해당되는 삼 단에다 했다가 지금 조금 낮춰가지고 삼 단 정도에 해당되는 이 단에 맞춰가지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온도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데 온도는 이십구 점 오 도 정도 나오는데 부분 부분 삼십 도 이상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제가 조금 그 피디님하고 상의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 매트가 조금 얇은 그런 재질들이 조금 더 열선에 가까우니까 온도가 상대적으로 좀 높게 나온 것 같고, 제가 느꼈을 때는 이전에 했던 보국전자 제품보다는 조금 열감이 낮습니다. 이게 이십구 도인가 싶은데 이십구 도라고 일단 찍히니까 이십구 도라고 하는데 조금 열감이 낮은 거는 사실인 것 같고, 어쨌든 뭐 수치적으로는 그렇게 뜨니까 네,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정도 이제 지금 요 기준 이 단으로 돌렸을 때는 사 퍼센트 정도 일단 달았고, 사 퍼센트 정도면은 대략 시간당 팔십 와트 정도 먹었다는 얘기니까, 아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보국전자께 한 오 퍼센트 먹었고 이건 사 퍼센트 정도니까 상대적으로는 열감이 좀 덜한 게 당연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부분 삼십 도까지 찍히는 거 보면은 그래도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이 방식은 펄스형으로 계속 구동이 되기 때문에 정확한 사용량에 대한 퍼센-, 퍼센테이지를 좀 알기 위해서는 조금 더 장시간 돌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글램피크 더블 매트 지금 테스트 마쳤는데 저희 열두 시간 정도 테스트를 했고 시간당 오 퍼센트 정도씩 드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글램피크 제품이 어, 생각보다는 되게 효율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이천 와트 저희 파워 뱅크 기준으로는 오 퍼센트씩 달았을 때는 스무 시간에서 열아홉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천이백 와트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그리고 이피 팔백 같은 경우에는 다섯 시간, 이피 삼천육백 같은 경우에는 서른여섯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온도도 삼십이 도에서 삼십삼 도가 유지가 됩니다. 저희가 맨 처음에 테스트했을 때 전체 구 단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사 단에 해당되는 삼 단을 했었는데, 그게 온도가 삼십육 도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좀 낮추려고 전체 구 단 중에서 삼 단 정도에 해당되는 숫자가 표시되는 건 이 단으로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이 도에서 삼십삼 도까지 올라가는 거 보니까 굉장히 생각보다 좀 효율적인 제품 같고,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보국전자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느껴진 온기가 조금 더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글램피크는 그것보다는 조금은 덜 따뜻하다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물론 중요한 거는 여기 수치에 나오는 거는 어, 온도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생각보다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제품으로 글램피크 나쁘지 않다. 에이씨로 특히 쓰는 제품 중에서는 전력 소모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괜찮은 제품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백이십 볼트 사용이 가능한 더블 사이즈 매트에 대해서 네 종, 인기 네 종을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어, 저희가 테스트한 제품들 중에서 저희가 그래도 조금 효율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는 보국전자랑 글램피크 제품이 그래도 전력 대비 좀 효율적인 것 같고요. 물론 나머지 제품들이 다 사이즈가 다르고 뭐 조건이 좀 다르기 때문에 사용할 때 조금 여러분들께서 이 점은 참고를 해주셔야 되지, 이 제품을 저희가 한다고 해서 어, 무조건적으로 이제 믿어주시는 것보다는 조금 분별할 수 있는 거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인디언즈에서는 이런 좀 다양한 제품들을 다양한 형태로 그리고 좀 최대한 자세하게 리뷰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가지고 더 많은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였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